봉준호 감독님도 빼놓을 수 없죠. 예, 이게 또 이제 그 유년 시절부터 선생님의 팬이었던 이제 봉준호 감독이 선생님을 놓고 마더를 어, 기획을 아.
네.
했고, 봉 감독님은 약간 어떤 분이세요?
봉 감독? 되게 순진하게 생겼어요.
아, <laughs>
예. 근데 참 그 사람 천재예요.
아 맞아.
예. 연기할 때도 나 잘 몰라서 많이 가르쳐줬어요.
그 연기할 때 이렇게 뭘 알려주셨다고 했는데 봉 감독님한테 혼난 적이 있다고.
예. 뭐 하는데 안 돼요.
음.
그 사람은 신경질도 안 부려요. 나는 그 사람이 소리 지르는 건 못 봤어요.
아.
스태프들한테도 다 조용조용히 말해요.
오.
예. 그런데 구체적인 건 생각 안 나는데 뭐 하는데 잘 안 돼요. 그래서 내가 눈물이 글썽하니까 아유 우시는 거 말고 이러더라고요.
<laughs> 야.
그러니까 그럴 땐 정말 꺼져버리고 싶어요. 땅으로 꺼지고 싶...
<laughs>
안 되니까. 언제 한 번은 또 이런 거 있어요. 마더 안 봤죠? 아, 봐서도 잊어버렸겠지 뭐.
아, 봤죠. 아, 맞아. 어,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?
벌써 언제 봤는데. 아, 그거 언제적 영화인데 다 잊어.
분명히 봤는데 드문드문 기억이 나요.
그럼 그걸 안 하.
진구 씨도
진구 씨도 잘했어요.
천우희 씨도 나오고. 맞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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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.
천우희.
이제
어.
아유, 천우희는 안 해.
기억이 나요. 예, 예, 예. 예.
<laughs>
예, 아,
자기, 자기 또래니까 이제 알지
예, 예, 예.
예, 맞습니다.
당연히.
예, 예.
<laughs> 근데 가로치고 그런 걸 direction이라고 그러죠.
그렇죠.
형언할 수 없는 표정 이렇게 써 있어요.
형언, 아, 어려워.
형언할 수 없다는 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.
그렇죠. 표현할 수 없는 건데, 형은.
네. 형언할 수 없는 표정을 어떻게 하란 말이야. 안 되더라고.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그냥 이것도 저것도 해봤는데 감독이 오케이 했어요.
아, 네.
근데 속으로 그래 내가 안 되니까 오케이 한 거지 그런 생각이 들어가고 난 뭘 눈물이 나더라고요.
아, 진짜요.
그래서 막 울었어. 울면서 한번 해보세요. 어떻게 하는 건가. <laughs> 그리고 버스로 들어갔어요. 다들 기다리는 버스로. 나도 너무 속이 상했지.
그렇죠.
근데 문자가 왔더라고요. 사람들이 환호할 때는 인정하십시오. 이렇게. 당신 잘했다 그 뜻이지 뭐. <laughs>
아.
와, 사람들이 환호할 때는 와.
예, 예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감독 봉준호입니다. 유퀴즈 시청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